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에 나와 있습니다. 화담숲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도흥초등학교 가까이 있습니다. 네, 여기선 곤지암역까지 한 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또한 도척 IC까지도 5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자차로 이동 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긴 도척면 직장 있으시거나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또한 화담숲에 리조트가 있죠. 예, 골프장이 있죠. 그래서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 세컨하우스로 찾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마장 쪽에 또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분양가가 1억 4천이나 떨어졌습니다. 지금 뚝뚝뚝 떨어져요. 여기저기서. 네, 안 떨어지는 현장도 있고요. 여기는 1억 4천이나 떨어지다 보니까 금액대 상당한 것 같아요. 총 7개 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완전 평지고요. 기반시설 말씀드리면 도시가스는 안 들어왔어요. 하지만 지열난방이 됩니다. 지열난방은 도시가스보다 연료비가 더 덜 들어요. 그리고 상수도는 들어와 있고 인입되어 있죠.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정화조 아니에요. 자, 철근 콘크리트에 벙커 주차장 2대 차 들어가고요. 대형 창고 있고, 네, 안에 대지 면적은 100평, 또한 안에 연면적은 60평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벌써 한 세대는 입주했는데 처음 들어오신 분은 네, 7억대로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지금은 분양가가 훅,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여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현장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전부 다 숲세권입니다. 네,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생활권은 좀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현장에 오셔서 직접 한번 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한번 세대부터 볼게요. 네, 들어가는 문에 대문이 있습니다. 대문이 있고, 그리고 이 옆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이제 오버헤드가 되어 있어요. 시공이. 그래서 안쪽까지 2대 넉넉하게 되고요. 내 집 앞에까지 되면은 뭐 한 3대는 기본, 4대까지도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버헤드 층고도 상당히 좋고요. 외벽은 롱블릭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여기도 좋은 게 안에 이렇게 보시면 수도가 나와 있어서 간단한 세차 가능하고요. 전기 콘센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대형 창고가 있어요. 전기 콘센트가 2개나 있는데요.
네, 대형 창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불이 안 켜져 있는데 들어올까요? 아, 들어오네요. 이야, 이거 엄청난데요? 평수가 한 6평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창고 필요하신 분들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6평 좀 더 나올 것 같은데요. 네, 하여간 6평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네, 앞에도 언덕 없습니다. 거의 언덕 없다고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아, 올라오는 게 살짝, 아주 살짝 있는데 그건 언덕이라고 말하면 큰일 납니다. 자, 주차하시고 바로 들어오셔도 돼요. 보시면 바로 들어와도 되고, 그리고 오버헤드 닫힌 상태에서는 예, 밖에서 대문이 있습니다. 포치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크게 쭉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방화문 시공되어 있고요. 대문 열고 안에 또 전실 현관 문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좋은 거죠. 계단이 외벽에 빠지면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좀 피곤합니다. 쓸고 닦고 이래야 되고요. 여기인데 벙커 주차장에서 주차하시고 편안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는 도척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척면에 회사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또한 화담수 이용하시는 세컨하우스, 또한 초등학교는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까지 나가려면 10분에서 15분 정도 나가야 된다 보시면 돼요. 들어와서 CCTV 4채널 좌측에 있고요. 우측에 신발장이 이렇게 3칸짜리가 있어요. 전신 거울하고, 그리고 삼연동 중문, 일괄소등 다 되고요. 자, 들어와서도 보시면 또 신발장이 또 3칸짜리가 또 있습니다. 신발장은 넉넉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계단이 조금 있죠. 예, 뭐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벙커 주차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럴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양 옆으로다가 넓이는 넉넉해요. 덴마보드 시공되어 있고 핸드레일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와 주시면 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거실 기준으로다가 남향도 있고 동남향 이렇게 이제 구조가 좀 되어 있어요. 네, 구조가 좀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들어오면서 바로 좌측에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사이즈가 상당해요. 그래서 우측에 창호, 시스템 창호인데요. 위에 보시면 네, 시스템 에어컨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립등, 예, 간접 조명 이런 거 다 있고요. 예, 소파를 여기다 뒀는데 제가 봐선 지금 TV장을 여기다 뒀어요. 근데 소파를 저기 뒀는데 반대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파를 여기다 두시면 이쪽에서 보겠습니다. 이런 view를 거의 정남향 비슷 한 80%가 남향, 20%가 동향 살짝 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실이 상당히 넓네요. 가격 이 금액이면 정말 괜찮습니다. 1억 4천이나 떨어졌으니요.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바깥에 한번 볼게요. 자, 창호는 LX 하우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고요. 자, 데크는 합성 데크, 관리해 줄 필요가 없죠. 얘가 깨지지 않는 이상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위에 벽등 시공되어 있고요. 야, 진짜 보시죠. 앞에. 야, 이거 진짜 이 금액에, 여기 도척면 초입만 가도요, 기준층 빌라 가격 3억 초, 복층 4억대 막 이렇습니다. 근데 여기 2억만 더 주면 여기로 와요. 그럼 당연히 일로 와야 되겠죠. 대지가 100평이에요. 안에 연면적이 60평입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죠. 또 난방도 지열 난방. 그리고 이 뒤쪽으로 한번 볼게요. 네, 저기 박스 이렇게 짜져 있는 게 지열 난방 시스템이 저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앞에도 view도 상당히 좋은 겁니다. 자, 이쪽이 동향이에요. 네, 그리고 과실수거나 소나무도 잘 심어져 있고요. 데크 시공도 크게 되어 있네요. 하고, 예, 좀 아쉬운 거는 이쪽으로 다 좀 막혀 있는데 다행히 저희가 계단 쪽입니다. 창이 나와 있는 게 방이나 뭐 욕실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막혀 있죠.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시면 되고요. 이 잔디를 걷어내면은 여기서 텃밭 사용하면 되고요. 예, 그리고 이 데크를 좀 더 시공해서 끝까지 뽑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 데크 시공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여기다 sunroom을 만들게 되면, 예, 안에 당연히 여기 누가 들어오시던 sunroom 아니래도 어닝 같은 걸 쳐야 될 겁니다. 거실이 창이 위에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넥상이나 어닝을 쳐야 되고요. 제가 들어온다면 저 위에 있지 않습니까? 2층 루프탑 테라스 여기부터 해갖고 이쪽 테라스 쪽을 전체 다 sunroom을 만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도 푸근하고 여름에는 그 폴딩 도어를 해갖고 말입니다. 벽등 다 시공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공간을 시원하게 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야, 너무 좋은데요. 정말 괜찮아요. 가격 대비 집 정말 괜찮습니다. 하지만 도척면이라는 것을 거듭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화담숲 인근에 있어서요. 골프 좋아하시고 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올라와서 바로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1층이죠. 그래서 킹침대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상당히 넓게 빠져 있고 실크 벽지를 다 되어 있어요. 여기는 드레스룸 보겠습니다. 시스템 행거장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창호 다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 욕실 보겠습니다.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비앙코 카라라 제품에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면대 하고, 예, 여기 보시게 되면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욕조하고 환기창 되어 있고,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방이고요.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1층이 거실, 안방, 마스터룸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인데요. 자, 주방 쪽 보시면 예, 주방 전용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응모 보시면 되고요. 샤워는 불가능합니다. 자, 좌측에 보시면 냉장고 한 박스 2대 들어가 있고요. 식탁 등, 식탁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11자형 한센 제품으로다가 하부장, 상부장 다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예, 쿡탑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싱크볼 앞에 환기창 크게 되어 있고요. 전기는 좌우로 되어 있어서 콘센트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밥솥 두는 공간, 네, 여기는 다용도실이고요. 자, 여기에 장 다 짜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됩니다. 저기 박스 시공해 놨죠. 저기도 수납 열리고요. 또 여기도 키 큰 장으로다가 수납 공간을 빼놨어요. 네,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 보시면 되고, 여기다가 인덕션 1구짜리 하나 만들어 드릴 겁니다. 2구. 그러니까 냄새나는 것은 여기서 조리하셔도 되겠죠. 창은 다 이렇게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요. 네, 문은 포켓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전기 콘센트 2구짜리 USB 단자, 무선 충전은 안 되는데, 무선 충전 네, 무선 충전 올리면 되고요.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네. 자, 주방 쪽에서 보는 거실 모습. 일단 가격대로 승부하는 집입니다. 여기는. 네, 대지가 몇 평이요? 100평. 안에 연면적 60평. 벙커 주차에 view 좋고. 자, 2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또 올라가는 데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목재로. 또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핸드레일 되어 있어서 연태 되신 분도 괜찮고요. 아래쪽은 픽스창, 위에는 환기창 되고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2층이에요. 2층 올라오면 조그만, 예, 거실이 나옵니다. 좌우로 방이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2층에도 싱크대하고 인덕션 올라와 있고요. 루프탑 테라스가 크다 보니까 거기서도 뭐 해 드실 때, 예, 여기서 씻어서 조리해서 나가면 되겠죠. 자, 2층에 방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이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네, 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시스템 장들 다 들어가 있어요. 이 뒤쪽에도 여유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도 수납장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공간, 문 여기도 포켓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중간 웬만한 거실이 상당하네요. 오, 2층에 올라와서도 예, 욕실이 있습니다. 네, 해바라기 샤워기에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단차되어 있고, 네, 변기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네요. 자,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자, 우측에 여기도 시스템장 포켓도어로 문 시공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쪽도 뒤에 뭔가 공간을 채워야 되겠죠. 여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요. 좋네요. 개방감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개방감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열고 나가볼게요. 그러니까 중간에서 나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네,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뒤쪽으로 보시면 이런 view가 상당하다 그거예요. 루프탑 상당히 크네요. 여기도 sunroom으로 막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에 방은 거실을 아늑하게 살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에 1억 4천이나 지금 할인 분양하는, 한시적으로 할인 분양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얼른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